나는 납치되었다. 아니, 정확히 얘기하자면 납치된 후 팔려왔다. 그들은 우리에게서 제일 먼저 아버지를 뺏어갔고 나와 형제들을 어머니에게서 격리시켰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우리 형제들은 뿔뿔이 흩어졌다. 그 뒤로 나는 팔려갔고 커다란 유리상자 안에 갇혀있는 신세다. 특별히 해코지를 하려는 것 같진 않다. 때가 되면 밥을 주고 무엇 때문인지 운동기구도 몇 개 준비해줬다. 정해진 시간에 밥을 먹고 운동을 하고 매일매일 반복되는 하루. 여기에 온 지 육 개월 정도 되었을까. 상자 안에 낯선 남자가 들어왔다. 그 역시 납치를 당하고 팔려왔다고 했다. 알 수 없었다. 도대체 왜 이러는 건지. 그래도 혼자보다는 낫다는 생각으로 그와 친하게 지내야겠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 생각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다. 시간이 지나자 그들은 밥도 제때 제대로 주지 않았고 둘이 지내기엔 비좁았으며 서로 먼저 운동을 하겠다고 다투기 일쑤였다. 그리고 일은 터졌다. 얼마나 굶었을까. 배고프고 매일같이 다투는 일에 지친 나는 그를 없애버리기로 했다. 무엇보다 먹을 것이 필요했다. 나는 밤을 기다렸고 그날 밤 나는 성공했다. 먹을 것이 생겼고 평화가 찾아왔다. 그를 반쯤 먹어치웠을 때쯤 그들이 돌아왔다. 나에게 소리를 지르고 화를 낸 것 같았지만 그뿐이었다. 그들은 반쯤 남은 그를 치워버리고 다시 제때 밥을 주기 시작했다. 그리고 다시 반복되는 하루하루가 시작되었다. 그렇게 육 개월 정도 다시 지났을 무렵 내 몸에 이상이 생겼다. 분명 병이 난 것이 분명했다. 그들은 날 고쳐주기는커녕 나를 보고 인상을 쓰기 시작했다. 나에게서 냄새가 났고 온몸이 푸석해져 보기가 힘든 모양이었다. 그렇게 나는 방치되었다. 너무 아프다. 너무 외롭다. 너무 분하다. 너무 아프다.
너무... 에이씨, 죽었네. 아, 그러게 잘 키우라고 했잖아. 에이, 아, 울지 마. 아빠가 햄스터 또 사줄게. 에이.